하늘에서 별이 내려온다면 이 땅 위에 꽃이 되어 필 거야. 반짝이며 빛나는 저 별들은 모두 꽃이 될 거야. 깜깜한 밤 어둠 속에 빛나듯 땅에서도 눈부시게 피어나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고운 꽃이 될 거야. 곱기도 해라 꽃들아, 내 눈에 빛나네. 언제까지나 내 맘에 가득 피어나려마. 나는 꽃을 보면 행복해. 땅 위에 핀 별을 보는 것 같아. 꽃과 별은 내 맘속에 피어나 고운 꿈이 될 거야. 하늘 위로 꽃이 올라가.
오늘은 하늘이 어떤가? 오늘은 구름이 좀 많네요. 양떼구름이에요. 양떼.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산새들이 들으며 산길을 간다. 서로 소리 뽐내며 노래 부르네. 삐릿 삐릿 빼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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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쩍 소쩍 구구구구구구. 산새 소리 들으며 산길을 간다. 서로 소리 뽐내며 노래 부르네. 삐릿 삐릿 빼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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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쩍 소쩍 구구구구구구.
그거 아니야?
청소하라. 방과 거실에 먼지가 있거든 항상 반드시 깨끗이 하라.
아유, 속도도 빨라졌고 소리도 좀.
아침이 오면 여기저기에 꽃들을 피네. 꼭 기도해라. 우산에 가득 꽃들에 가득 활짝 피었네. 눈이 부셔라. 내 마음에도 꽃들을 피어 오늘 하루도 꿈만 같구나. 나는 행복해 꽃들과 함께 언제나 항상 즐거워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나는 행복해 꽃들과 함께 언제나 항상 즐거워라.
소리로 좀 읽으세요.
모든 사람을 용서해야 되는데 특히나 철없는 어린아이는 더욱 용서해 주어야지요.
근데 지수는 또 읽다가 울까봐 선생님처럼 울까봐 읽으면 안 돼요.
할머니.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이며 긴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야 그렇지만 아이들이 점점 버릇이 없어져서. 그러면 우리가 가르치고 모범을 보여야지요. 마르틴의 말에 할머니가 대답했습니다. 그래요. 나도 아이들을 7명이나 낳았는데
대학교.
학, 나르는 학.
학생.
학생. 또.
그 다음에 대학교.
대학교. 학. 좋아요. 또.
학.
그래? 어떻게 나누는지. 아, 같이 하는구나.
구, 마,
하늘의 길에서 내려와 이 땅 위를 힘차게 걷습니다. 땅과 하늘은 내 몸 안에서 하나가 됩니다. 한 번 더 합시다. 시작. 나는 하늘의 길에서 내려와 이 땅 위를 힘차게 걷습니다. 땅과 하늘은 내 몸 안에서 하나가
힘차게 걷습니다. 땅과 하늘은 내 몸 안에서 조금 더 위로 지나면 표가 잘 안 나잖아요.
네.
저 하늘 저 위에서 별이 내려온다면, 여기 내려왔다면 누굴까? 별이 참 곱겠지, 반짝반짝이겠지, 밝게 빛이 날 거야 별처럼. 나도 그 빛 가졌으면 별처럼 빛이 날 거야. 마음의 별빛으로 우리 들면 나도 별이 될 텐데. 사랑하는 아이야, 너는 별이었단다. 밝은 별이었단다. 별빛 아이. 지금도 그렇단다. 너는 빛이 난단다. 너의 눈망울에서 빛나요. 저 하늘 저 위에서 별이 내려온다면, 여기 내려왔다면 누굴까? 빛깔이 참 곱겠지, 반짝반짝이겠지, 밝게 빛이 날 거야 별처럼. 나도 그 빛 가졌으면 별처럼 빛이 날 거야. 마음의 별빛으로.
이리 오세요. 아, 진짜! <laughs> 22칸 아니?
Why are you share everything for us? Even you cannot move at all. Still you have your heart and soul. Trees, you make the air clean. Trees, you make the mountain beautiful. Trees, you make forest and shade. Trees, I breathe in your goodness. 잘했어요.
확실히 빨리 하는 게 낫다.
빨리 하는 게.
빨리 하는 네.
빨리 하는 게 좋아요? 너무
늦게 하는 건 너무
근데 느리게 하는 게 이 노래는 맞는 것 같아요.
맞죠? 노래 분위기에 느린 게 어울리죠? 역시 윤선이 좀 아네.
하지만 일단.